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주야로 부르짖었다는 건 하루 종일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는 얘기죠. 밤낮 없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데 주님이 응답하지 않는 것 같은, 침묵 가운데 계신 것 같은, 아니 하나님이 계시기나 한 것 같은가, 이런 느낌 속에 빠져있는 그런 암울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구원의 하나님이요. 지금 절망 가운데서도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 이게 우리 기도의 가장 큰 전제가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기도라는 건 궁극적으로 우리의 상황은 지나간다는 것, 우리 상황이나 조건은 가변적이라는 것, 우리의 상황은 반드시 유한하다는 것, 거기서 출발하는 것이죠. 그러나 구원은 무한하다는 것, 구원은 끝이 없다는 것, 구원하시는 하나님은 능력에 제한이 없으시다는 것. 따라서 기도는 상황의 유한성에서 구원의 무한성으로 우리의 시선과 자리를 옮겨놓는 의지적인 결단이고 믿음의 표현이에요. 지금 이 상황을 바라보고 이 상황에 빠져 있으면 기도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눈을 들어서 이 상황은 곧 지나갈 것이다. 구원은 지나가는 것이 아니다. 구원은 영원한 거다 하는 그런 마음이에요. 이걸 믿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3절, 4절, 5절입니다. 시작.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 나왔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나의 현실은 재난과 죽음이 가득할 뿐이에요. 예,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다. 죽음이 턱 앞에까지 와 있는 거예요. 여전히 아무 소망이 안 보이는 것이죠. 여전히 하나님께서 뭐 조각 구름 하나 보여주지 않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뭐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다. 이건 뭐 어디 많은 사람들이 아마 전쟁에서 수없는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죽었을 때 시체를 뭐 가려서 던지지 않아요. 그냥 떼죽음 하면 그걸 그냥 다 쓰레기 마치 처리하듯 그렇게 다 던져버린다. 그래서 사람들이 죽은 사람 많은데 무덤은 단수로 되어 있어요. 그 많은 사람들을 가려서 묻은 바도 없고 그냥 한 무덤에다가 한 구덩이에다가 다 파묻는 것처럼 그렇게 내던져진 느낌이다. 이렇게 지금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럴 때가 사실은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 때예요. 아무 소망이 없을 때가. 여러분, 사람 그 물에 빠진 사람 구원할 때 언제 구원합니까? 구조하는 사람이 절대로 버둥거릴 때 안 들어갑니다. 그 버둥거릴 때 들어가면 같이 죽어요. 완전히 축 늘어져 가지고 아무 힘이 없어서 저게 죽었나 살았나 싶을 때 들어간다고요. 그래야 끌고 나올 수가 있지. 안 그러면 못 끌고 나옵니다. 자기 힘이 남아있을 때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 응답을 받으려면 죽어야 돼. 그래야 끌고 나오는 거예요. 죽은 자를 살리는 게 구원입니다. 죽은 채 하는 사람은 구원을 못 받아요. 다 죽었구나 이제 우리. 그랬을 때 주님께서 구원하는 걸 보게 됩니다. 6절, 7절, 8절이에요. 시작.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 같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마치 그냥 막 완전히 그냥 몸을 옴싹달싹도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좁은 공간에 나를 가둬놓듯이 가둬놓으셨고, 그리고 뭐 이렇게 짓눌러서 말이죠. 이제 뭐 숨을 쉬기가 어렵게 된 이런 상황이에요. 뿐만이 아닙니다. 내가 아는 내 가까이 있는 사람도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냥 혐오하게 하셨고 나는 갇혀서 이제 나갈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나만 고통을 겪는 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사라졌어요. 여러분들이 고난을 겪고 있으면 사람 다 떠납니다. 도와주는 사람 없어요. 근데 이런 상황을 사도 바울이 만났을 때 어떻게 기도하겠습니까? 이게 뭔지를 본인이 어떻게 해석하냐는 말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허락하셨다. 이게 우리의 성찰의 포인트죠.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사람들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허락하셨다. 이게 또 우리의 기도의 자리에 앉는 이유 아니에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8절 9절 사도 바울이 이런 상황에서 뭐라고 말하는지 들어봅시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바울이 사형 선고 받은 줄 알았대. 자기는 이제 아니 끝났구나. 더 이상 살 소망이 없구나. 근데 왜 이런 상황에 나를 내몰아 이렇게 마치 밀어붙이듯 이렇게 하셨을까? 아, 이게 내 소망, 나한테 대한 소망의 마지막 한 근 실낱 같은 희망도 다 끊어놓고 오직 하나님께만 의지하라. 이 사인이구나. 이걸 받아들였다는 거죠.
왜 이런 시편을 읽게 하십니까? 우리도 이런 상황을 만나니까. 신앙의 여정에서 이런 상황을 안 만나면 이상한 일이에요. 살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상황을 언젠가 반드시 만나기 때문에 이런 시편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란 말이죠. 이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사람 바라보면 실패하죠. 나를 의지하면 더더욱 실패하죠. 나는 이제 더 소망이 없습니다. 온전히 하나님만 신뢰하도록 하는 게 믿음 훈련 아닙니까? 그 훈련 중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상황에도 9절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이 곤란이라는 건 여러분 고통, 고생, 가난 이게 다 포함된 의미예요. 이 모든 이 고생, 어려움, 고통이 때문에 눈이 이제 잘 보여 침침하지도 않아요. 눈도 잘 안 보여요. 그러나 하나님, 내가 매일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두 손을 들었다. 이런 시편 기자의 고백을 듣는 거죠. 그렇지만은 내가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았다. 매일 손을 들고 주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그러나 또 그렇게 기도하고 주님, 제가 두 손을 들었습니다. 매일 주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현실을 돌아오면 또 어때요? 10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시작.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이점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까? 이건 이제 마지막 그 하소연이에요. 하나님께. 어떻게 보면 막 원망 섞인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께 대해서 이렇게 절규하는 거예요. 죽으면 기적도 못 베풀지 않습니까? 제가 죽어버리면. 죽은 사람이 일어나서 주를 찬송할 수 있습니까? 주님 찬송을 어떻게 받으시려고 그러십니까? 아니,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있는 사람한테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멸망 중에 선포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주님의 기적과 주의 공의를 누가 알 수 있습니까? 다 죽어버리면. 그 살려서라도 주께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 주님의 공의를 드러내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는 역설적인 그런 탄식이고 질문이죠. 어쩌자고 나를 이렇게 죽음 가운데 내버려 두셔서 죽은 자같이 만들어서 주님, 그러면 누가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을 갖다가 기적을 베푸는 자라고 하며 누가 주님을 주로 인정하시겠습니까? 나를 죽게 내버려 두면. 이런 기도를 드린 분도 계시고 아직 안 드리신 분도 있겠지만 우리 인생에 이런 절박한 상황들이 있다는 것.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하는 거예요. 이때는 기도도 잘 안 되고 하니까 힘드니까.
그래서 마치 엎치락 뒤치락 하는 오늘 레슬링하는 기도를 보게 되는 13절을 보십시오. 시작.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내가 오직 주님께만 부르짖다가 밤을 새운 것 같아요. 철야 기도를 한 것 같아요. 밤낮 없이 기도한다고 부르짖는다고 그러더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에 이르렀다. 밤새 엎드려서 눈물 쏟고 뭐 찬송하다가 울었다가 기도하다가 보니까 새벽이 된 거예요. 아침이 된 거예요. 아, 아침에 동은 또 트는구나. 아침은 또 찾아왔구나. 또 오늘 하루가 지나갔구나. 이런 느낌이 안 드세요? 14절 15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어째서 얼굴을 숨기시나이까? 그리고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했다는 걸로 봐서는 어쩌면 뭐 태어나면서부터 무슨 뭐 장애를 가졌다거나 불치병을 앓았다거나 하는 상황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복음서를 보면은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날 때부터 맹인된 자, 날 때부터 고난 아닙니까? 날 때부터 앉은뱅이로 된 자, 뭐 이런 12해 동안 혈루병을 앓고 있는데 낫지 않는 여인. 근데 그들이 모든 장애를 가지고 살았지만 그들이 마음의 장애였으면 기도하겠습니까? 마음에는 장애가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육신은 멀쩡하지만 마음에 장애 있는 자들이 기도의 자리를 떠나고, 그런 사람들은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평생. 그래서 여러분들 사지 멀쩡한 게 자랑이 아니란 말이에요. 마음의 장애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사지 멀쩡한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정말 어릴 적부터 이렇게 고난을 당한 사람들은 마음이 좀 점점 더 순결해지는 사람이 되고 점점 더 기도가 더 절박해지지만은 간절해지지만은 믿음은 더 커질 수 있겠죠. 마지막 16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시작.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이러고 끝나버려요. 이 시편은. 상황은 반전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진노, 두려움 이런 것들이 나를 에워싸고 있고 마치 물속에 빠진 것처럼 더 이상 빠져나올 길이 없는 것처럼 허우적대는 것처럼 보이는 이런 기도로 끝나는 거죠. 내게 사랑하는 자, 또 친구들 다 멀리 떠났습니다. 내가 아는 자들 다 이제 죽었어요. 세상도 떠났습니다. 나만 남겨질 것 같은 상황이에요. 그래도 이 시편은 우리에게 이런 상황 속에서도 그는 끝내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았다. 하나님을 붙들던 것을 놓지 않았다. 그러면 된 거죠. 하나님을 붙들었으면.
근데 이런 짙은 시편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잠깐 인용한 게 있는데 마태복음 4장 16절이에요. 시작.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이런 상황에서 결국 뭡니까? 깊은 어둠 속에서 흑암 가운데서도 빛이 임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지금 한 개인의 비탄시처럼 들리는 이 시편이지만 사실은 민족적으로 또 인간의 본질로 들어가면은 모든 인간이 이런 상황 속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짙은 어둠 속에 흑암 속에 한 줄기 빛을 보내기 위해서 구약 전체는 이런 상황 속에 끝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말라기부터 복음서까지 우리가 400년의 시간이 짙은 흑암과 어둠 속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한 줄기 빛이 임하도록 하기 위하여, 빛이 빛으로 올 때 빛을 선명하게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어둠은 더욱 깊고 어둠은 더욱 짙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구원이 더욱더 구원의 빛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하기 위하여, 따라서 우리는 고난이라는 게 우리가 다 설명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깨달아가는 과정이에요. 이런 고난 가운데 빠지면은 하나님만 붙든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고, 그러나 이런 누구에게나 주어질 수 있는 이런 고난의 여정 가운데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진지하게 대하게 되고 진지하게 질문하게 되고, 그리고 끝내 우리의 신앙은 이 고비를 넘어서 하나님께서 붙들어지는 그곳까지, 인도하시는 곳까지 이끌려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비록 모든 상황들이 어두울지라도 하나님을 끝내 붙들고 여러분들의 신앙을 완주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